야, 왜 삼 삼 일인지 야, 우리 아나 손가락 빠진다 이거.
방벽을 배치해.
<laughs> 위도 아무것도 못하쥬.
예! 싸가지 없어.
아, 씨발, 나 살려줘, 얘들아. 씨발, 개새끼야. 개새끼야. <laughs>
어, 어, 어. 잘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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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피 잘해.
야, 위도 있다. 어, 시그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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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그마.
아, 아나크다. 자리야, 자리야, 보자, 자리야, 보자.
와, 이런 삼삼은 나 처음 해봐.
바스티온 개피.
야, 씨발! 아, 나이스.
야, 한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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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조.
아, 바스티온 미친놈. 아, 여기서 바티스트를 넣었어야지.
내가 내가 둘 죽였어, 내가 둘 죽.
아, 이거 할만한데?
안녕하세요.
아, 예.
죽여버려. 야, 누가
야, 너네 왜 멈춰있냐? 아니네. 나 <laughs> 개웃기네.
죽였어? 야, 공 끊었어, 공 끊었어.
존나 불쌍해, 씨발.
야, 여기 위도 위도. 한조 개피, 한조 개피. 나이스, 나이스.
아, 방해, 방해 안 와.
자리야, 자리야, 자리야.
<laughs>
한조 한대, 한조 한대. 아, 개웃기네. 초월에다가 공 깔고 뽕 먹고 우리 사람 바스티온 일 대일 뜨는 거 개웃기네. 야야, 뭐야, 리퍼 나왔다, 리퍼 나왔다.
아, 살려줘.
야, 다 죽이는 중, 다 죽이는 중, 다 죽이는 다 죽이는 중.
바스티온 개웃기네.
야, 젠야타 다 하는 중.
안졸리나 젤리. 나갔다.
저런, 저런. 아싸, 사 킬 했다. 다 찍. 야, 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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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 트레이서.
컷. 야, 일로 온다, 일로 온다, 일로 온다. 지하로 온다, 지하로. 나 짜잔. 야,
우주는 참 아름답지 않나.
하나, 둘.
아, 내 방벽.
별로 오나?
라인?
어, 야, 드디어 라인하르트 나왔다. 리퍼 컷, 리퍼 컷. 얘 쟤네 라인 방법 때렸어.
아, 용검 대체 언제 오는 거야?
하나 부좋아, 하나 부좋아. 어, 없어졌는데.
여기 다 나갔다, 쟤네. 아. 야!
위도우 초계피. 와, 라인하르트 싸가지 없네. 거리 벌리는 거. 위도우 컷.
아, 미친 새끼들 존나 빨라!
오른쪽, 오른쪽, 한쪽, 오른쪽, 한쪽.
이게 뭐냐?
난 델대일을 걸어온 중. 아, 내 딜금! 아싸, 영 됐어. 야호.